우리 찬송가의 독일 코랄 중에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한평생 주만 바라며 어려울 때 힘주시는 주님 한 분만을 바라자, 이러한 소망의 찬송입니다. 어, 우리에게 주신 소명과 우리에게 주신 사람, 삶의 날들을 충성스럽게 감당하기 위해서 이 어, 삼백십이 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이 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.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줄 주 크신 사랑 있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. 예, 이 절에 보면 너 설레는 마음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어, 어려움 중에 있더라도 우리 마음에는 믿음으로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그 마음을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은혜로우신 주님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자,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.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은 우리 마음의 소원을 아시기 때문입니다. 이 절 하겠습니다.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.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의 소원 아신다. 아, 이 곡은 Neumark가 강도를 당해서 공부하려고 모아놨던 학비를 다 탕진하고 다 잊어버리고 강도를 당했으니까요. 노상강도를 만나고 또 하나님께 이런 고난 중에서도 주님이 주실 또 하나의 어, 소망을 굳건히 붙들고 선 찬송입니다. 마지막 절 삼 절에는 주 찬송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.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. 예, 주님이 한번 불러주셨기 때문에 끝까지 그 소명을 달성할 때까지 지켜주신다는 그러한 고백이죠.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신다. 참되게 주님을 의지하는 자는 주님께서 기억하신다는 그러한 약속을 하셨잖아요. 네, 삼 절 하겠습니다. 주 찬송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다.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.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. 아멘. 어떤 환경에서도 어떤 어, 병 중에서도 환난 중에서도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을 굳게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어, 믿음의 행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